한국문화콘텐츠연구원 쏘클극장에서는 세상의 모든 것이라는 프로그램을 최근 개설했습니다. 재미있고 기이한 사건이나 이야기, 그리고 관심 있는 주제 등을 골라서 여러분과 같이 살펴보고 즐기려 합니다. 많은 관심과 격려를 부탁드립니다. 은 지구상의 과거에 존재했고 현재에 존재하고 있는 다양한 결혼 풍습 스물한 가지를 한번 살펴보기로 했습니다.
첫 번째, 치치스베오가 있었습니다. 십팔 세기 이탈리아에서는 남편의 동의하에 공식적인 애인인 치치스베오를 두는 일이 많았습니다. 치치스베오는 귀부인의 거의 모든 사회활동을 챙기고 돕는 보호자이자 시종기사였습니다. 때로 귀부인과 함께 살기도 했는데 십팔 세기 성적 방종의 시기를 지나 십구 세기 수줍은 미덕을 강조하는 시대가 되면서 치치스베오는 자연스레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복합결혼이 있었습니다. 노이스 목사가 천팔백사십팔 년 미국 뉴욕주에 설립한 오네이다 공동체는 전통적인 일부 일처제를 경멸하고 집단혼인과 무절제한 성관계를 주장하였습니다. 노이스는 성경 공산주의를 주장했고 구성원은 매주 재분배를 통해 자신이 흠모하는 사람과 성관계를 할 수 있는 기회를 공평하게 얻었습니다. 공동체는 천팔백팔십 년 문을 닫았습니다.
세 번째, 집단혼이 있었습니다. 집단혼은 여러 명의 여자와 여러 명의 남자가 동시에 혼인하는 방식이라고 합니다. 여러 명의 여자가 하나의 집단이 되어 여러 명의 남자로 이루어진 형제 집단과 혼인합니다. 극히 드물게 나타나는 혼인 방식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 브라질의 카인강족에서 집단혼이 이루어졌는데 그 빈도가 전체 혼인의 팔 퍼센트에 불과했다고 합니다.
네 번째, 많은 아내를 두는 일부 다처제가 있습니다. 일부 다처제를 허용하는 대부분의 국가는 무슬림 국가입니다. 다른 어떤 대륙보다 아프리카에 널리 퍼져 있습니다. 서부 아프리카의 경우 기혼 여성의 삼분의 일이 여기에 속한다고 합니다. 최근의 예로 이천십칠 년 백삼십 명의 부인과 이백삼 명의 자식을 두고 구십삼 세로 죽은 나이지리아 국적의 모하메드 벨로 아부바카르가 있습니다. 그가 사망할 때 몇몇 그의 부인들은 임신한 상태였다 합니다.
다섯 번째, 몰몬교의 일부 다처제가 있습니다. 북미에서는 예수 그리스도 후기성도 근본주의 교회와 같은 일부 몰몬교 종파에서 일부 다처제를 실행했습니다. 몰몬교는 천팔백구십육 년 일부 다처제를 폐지한다고 공식 선포했습니다. 그러나 지금도 암암리에 여러 명의 여자를 거느리는 사람은 계속 있다고 합니다. 몰몬교는 술, 담배는 물론이고 커피나 홍차, 결혼한 남녀 이외의 성관계를 금지하는 엄격한 금욕주의의 대표적인 종교입니다. 미국 변호사 출신 방송인 로버트 할리가 몰몬교도입니다. 미국 유타주 출신 로버트 할리는 한국의 포교를 위해 왔다가 한국인 여성 명현숙 씨와 결혼해 슬하에 아들 세 명을 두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sororate 혼인이 있습니다. Sororate 혼인은 남자가 자기 처가 죽은 후 그 처의 자매, 주로 여동생을 아내로 맞아들이는 결혼 형태인데 북아메리카의 인디언이나 북극의 이누이트족에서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이 체제를 통해서 한쪽에서는 남편의 친족 집단 계통이 끊어지는 것을 방지하고 다른 한쪽에서는 부부 양가 친족 집단의 혼인 관계가 소멸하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푸날루아가 있습니다. 예전 미국의 식민지가 되기 전에 하와이에서는 이 인 이상의 형제와 그 배우자들 또는 이 인 이상의 자매와 그 배우자들이 집단혼을 이루는 푸날루아가 있었다고 합니다. 푸날루아는 원래 남편이나 아내를 공유한 배우자들을 이르는 하와이 말이었다고 합니다.
여덟 번째, 왕족 간의 근친상간 결혼이 있었습니다. 기원전 천삼백오십 년 무렵에 고대 이집트 파라오인 아크나톤은 먼저 어머니와 결혼했고 이후 여러 명의 아내를 두었는데 아내 중에는 두 명의 친딸이 포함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이 제도는 왕권을 독점하기 위한 불가피한 선택이었다고 합니다. 왕이 죽으면 큰딸이 왕위 승계에 관한 권한을 행사했기에 이런 일이 빚어졌다고 합니다. 왕의 적통 아들이 왕위를 이어받기 위해서는 누이와 결혼할 수밖에 없었다고 하는군요.
아홉 번째, 형제, 부자 그리고 친구 사이에 배우자 공유제도가 있습니다. 티베트나 네팔, 인도 북부에서는 집안의 땅과 재산을 지키기 위해 남자 형제 여러 명이 여자 한 명과 동시에 결혼한다고 합니다. 일처다부제는 자연히 여성 우위의 모계 풍습과 연계됩니다. 일처다부제에서 남편은 형제간이 가장 일반적입니다. 그러나 친구 간 또는 심지어 부자 사이도 있다고 합니다. 시아버지가 홀아비가 됐을 때는 며느리가 부자간을 공유한다고도 합니다. 이런 체제하에서는 가정의 중요 결정권이 모두 여자 쪽에 있게 됩니다. 이름도 혈연의 바탕을 둔 성개념은 전혀 없고 오직 이름만이 있을 뿐이라고 하는군요. 다른 한편 일부 다처제는 자매 또는 모녀가 한 남편을 공유하는 경우입니다. 모녀가 한 남편을 섬기는 일부 다처제는 어머니가 과부가 된 뒤 가족을 부양할 남자가 필요한 경우에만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과부가 된 어머니는 먼저 새 남편을 맞이한 뒤 딸이 성장하면 계부와 결혼시켜 남편을 공유하는 것이라고 하는군요. 산다는 것이 참 무섭고도 거룩하게 느껴집니다.
열 번째, levirate 결혼제도가 있습니다. 아프리카와 아시아 지역에서는 형이 죽으면 아우가 형수를 아내로서 맞이하는 때도 있었고 결혼 없이 형수와 성관계를 갖고 임신시켜서 형의 대를 잇게 하는 방법도 있었다고 합니다. 몽골족이나 만주족 등의 북방 유목민들은 이 제도를 더 확대하여 아버지가 사망하면 상속을 받는 자식은 생모를 제외한 아버지의 모든 처첩을 자신의 처첩으로 승계하였다고 합니다.
고대 이스라엘 유대인들은 이것을 레비라트라고 하였습니다. 구약 성경 신명기에 나타납니다. 우리나라 고구려에서도 있었습니다. 십 대 산상왕이 구대 고국천왕의 부인인 형수 우왕후와 결혼합니다.
열한 번째, 성스러운 바질 식물과의 결혼이 있습니다. 인도 힌두교의 설화에 따르면 비슈누신은 성스러운 바질 식물과 결혼합니다. 힌두교에서는 해마다 이 결혼을 재현하여 결혼 시즌이 시작되었음을 알린다고 합니다.
열두 번째, 주혼제도가 있습니다. 중국 서남부 윈난성 모수오족은 이제는 지구상에 얼마 남지 않은 모계 사회를 유지하며 가모장제 전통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가장인 외할머니 아래 어머니와 이모, 외삼촌, 이종사촌 등 모계 친족으로만 구성되며 아버지를 비롯한 부계는 없습니다. 여성은 성인식을 치르고 나면 집에 자기만의 방을 갖고 그 방에서 마음대로 사랑할 자유를 누립니다. 남성은 여성과 밤을 보낸 뒤 아침이면 어머니와 함께 사는 자신의 집으로 돌아가야만 합니다. 이 같은 관계를 결혼이 아닌 주혼이라고 하는데 주혼이란 오고 가는 것이 곧 결혼이라는 말입니다. 남자는 여자를 가족으로 들이지 않고 여자는 시집으로 들어가지 않습니다. 남녀 모두 수에 상관없이 연인을 선택하고 바꿀 수 있으며 연인끼리 별도의 가정을 꾸리지 않습니다. 상대방을 구속하지 않으며 아이가 태어나면 목의 혈족의 일원으로만 귀속됩니다.
열세 번째, 사후 결혼이 있습니다. 중국에서는 약혼 후 한 사람이 죽거나 두 사람이 모두 죽을 경우 혈통이나 재산을 보존하기 위해 그 혼인관계를 계속 유지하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또한 미혼으로 사망한 미성년 남녀를 영혼 결혼식으로 맺어주는 명혼이라는 풍습이 아직 남아있습니다. 미혼으로 사망한 남성이 있는 집안은 적당한 배필로 여성 사망자를 골라 그 유해를 땅에서 파내 통상적인 혼례를 치른 후 남성 집의 조상 무덤에 합장하는 것입니다. 미혼이면서 미성년에 사망한 남성은 조상의 무덤에 묻힐 자격이 인정되지 않기 때문에 명혼으로 성년을 만든 뒤 조상의 무덤에 매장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미혼으로 죽은 남녀의 한을 풀어주기 위하여 사후에 영혼 간의 혼례를 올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처녀 귀신과 몽딸 귀신의 결혼은 한을 풀어주는 것이지 혈통이나 재산과는 아무런 관련이 없습니다.
열네 번째, 황제 혹은 왕의 축첩 관습이 있습니다. 중국에서 축첩 제도는 일찍부터 있었습니다. 주의 문왕은 후비가 스물네 명에 달한다는 기록도 있습니다. 진시황은 수천 명이나 되는 여자를 모두 아방궁에서 살게 하였다고 합니다. 수나라 양제의 후궁은 오천 명이었으나 각지의 행궁의 궁녀의 수가 일만이 넘었다고 합니다. 가장 많은 기록을 보유하고 있는 사람은 당나라 명왕으로 사만에 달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역사에서 가장 많은 부인을 둔 임금은 고려의 태조 왕건입니다. 부인은 총 스물아홉 명이었는데 제일 비 신의왕후 유씨를 시작으로 왕비가 여섯 명, 후궁이 스물세 명이었습니다. 왕건이 결혼을 많이 한 이유는 음란함 때문이 아니라 새로운 나라 고려를 건국하고 제대로 유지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열다섯 번째, 시리아 법에 따른 일부 다처제가 있습니다. 코란과 마호메트의 가르침에 기초한 이슬람 법률인 시리아 법에서는 한 남자가 네 명까지 아내를 맞을 수 있다고 합니다. 아내들은 모두 동등한 대우를 받으며 개별적인 거처를 마련해준다고 합니다.
열여섯 번째, 여자를 남편으로 맞는 결혼제도가 있습니다. 아프리카 케냐의 난디족 문화에서는 아들이 없는 여자가 또 다른 여자와 결혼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것은 그녀에게 사회적, 경제적 특권을 부여하여 상속권을 보호하기 위해서라고 합니다.
열일곱 번째, 신랑 수업하는 예비남편 제도가 있습니다. 브라질의 조에족에서는 한 여자가 몇 명의 남자를 남편으로 맞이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 중에는 곧 결혼할 성인 남자도 있다고 합니다. 이때 여자는 좋은 배우자가 되기 위하여 일종의 신랑 수업을 하는 예비 남편의 성적 교사가 된다고 하는군요.
열여덟 번째, 인간과 동물의 결혼제도도 있습니다. 인도네시아, 인도, 아프리카 일부 지역에서는 성적으로 동물을 간통한 사람에게 책벌의 하나로 동물과 결혼하게 만드는 풍습이 있다고 합니다. 동물의 주인에게 지참금을 반드시 주어야 한다는군요.
열아홉 번째, 졸혼제도가 있습니다. 이혼과는 조금 다른 뜻으로 혼인은 유지하되 서로의 삶을 간섭하지 않고 자신의 인생을 즐기는 삶을 뜻합니다. 일본 작가 스기야마 유미코가 이천사 년에 쓴 책 졸혼을 권함에서 처음 등장한 신조어입니다. 졸혼하게 되면 동거의 의무와 성관계의 의무는 없어지고 부양의 의무만 남습니다. 즉 서로 다른 집에서 살면서 가족의 행사는 참여하고 생활비는 나누어 쓰는 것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이천십구 년 사월 이십이일에 이외수 전영자 부부가 졸혼한 사실이 있습니다. 그러나 현재 이외수 작가가 뇌출혈로 쓰러져 전여사가 병간호를 위해 졸혼을 종료하였습니다.
스무 번째, 사후이혼 제도가 있습니다. 일본에서 최근 증가하고 있는 사후이혼은 한쪽 배우자가 사망한 이후에 죽은 배우자와의 관계를 청산하는 것입니다. 인척관계 종료신고서를 관공서에 제출하면 배우자와의 친인척 관계와 집안 행사 등 모든 의무로부터 해방된다고 합니다. 사후이혼은 상대방의 동의 없이 당사자의 신청만으로 성립한다고 합니다. 사후이혼이 늘어나는 것은 시댁 혹은 처가와 관계를 끊으려 하거나 배우자 부모를 돌보는 것에 부담을 느끼는 사람이 많기 때문이라 합니다.
스물한 번째, 다자간의 연애, 즉 폴리아모리가 있습니다. 폴리아모리란 서로를 독점하지 않는 다자간의 사랑을 뜻하는 말로 일부일처제의 대안으로 생겨난 새로운 결혼 형태입니다. 그들은 섹스보다 유대관계를 더 중요하게 여긴다고 주장합니다. 이들은 여러 파트너로 이루어진 그룹을 이루며 그룹 안에서 다양한 관계를 맺습니다. 하지만 그룹을 벗어난 관계는 허용하지 않습니다. 그룹에 따라 한 번에 한 명의 파트너하고만 성관계를 맺게 하는 등 규칙이 있습니다. 그룹 멤버끼리 자식을 함께 기르기도 합니다.
참고한 문헌 및 자료 소개 올립니다. 더 리스토마니악스가 엮고 이경희가 옮긴 더 그래픽 북과 로베르토 비조키가 짓고 임동연이 옮긴 치치스베어, 앨런 브링클리가 짓고 황혜성 등이 옮긴 미국인의 역사, 사라 에번스가 짓고 조지영이 옮긴 미국 여성의 역사 등의 저작물을 참고하였습니다. 엠비씨 아마존의 눈물 이천구 년 방송분과 주간조선 윤태옥 기자의 중국 민가기행, 영국 비비씨 방송, 중앙일보, 매일경제, 세계일보, 동아일보, 한겨레신문, 그리고 연합뉴스 등의 기사와 사진을 참고했습니다. 쏘쿨극장입니다. 다음 주 토요일 열 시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고맙습니다.